어젯밤에 무려 1,700명의 시카고인이 집이 없어서 보호시설에서 잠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1,700명 이상의 사람이 길거리나 다리 및 공사장에서 밤을 보냈습니다. 전국 대도시에 만연한 홈리스 문제, 시카고도 당면하고 있습니다. 이에 시카고 시인은 홈리스 예방정책을 발표하며 특히 미혼모와 같은 젊은 노숙자들에게 새 삶의 기회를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불황의 경제 가운데 홈리스 문제, 시카고도 예외가 아닙니다. Last night, 1700 Last night, 61 families and 1,700, more than 1,700 people slept, maybe in buildings like this that aren't finished yet. They slept under bridges. They slept in cars. They slept in doorways. They slept outside. And last night, we don't even know how many youth slept on the streets of Chicago. We've got some work to do. 이와 같은 홈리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시카고시가 예방 정책 플랜 2.0을 발표했습니다. 정책의 골자는 미혼모와 같은 24세 이하 부모들에게 보호소를 제공해 사회 적응을 도와주며 교육의 기회로 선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재 수용 시설이 40% 이상 늘어나는 부담이지만 장기적으로 성인 노숙자를 예방하는 최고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So 40% more young people who are homeless are now going to get 시카고 시는 170만 달러의 노숙자 기금을 가진 카톨릭 자선단체와 연계해 시 재정에서 추가로 80만 부를 만들어 청소년 노숙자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시카고의 노숙자 해결 정책은 5317시카고가에 위치한 뉴맘스비어나 센터에서 발표됐는데요. 내년 2월에 완공 예정인 이 시설에서 24세 미만 부모의 40 가정이 생활하게 됩니다. 직업 훈련소와 타가 시설이 함께 있어 젊은 노숙자의 미래를 향한 자립의 발걸음을 돕게 될 전망입니다. 한편 시카고의 가정주택국에 따르면, 2011년 통계의 시카고의 홈리스 수는 6,240명에 달합니다. 이는 시카고 인구의 0.2%며, 마이애미와 미니아폴리스와 비슷하고, LA 뉴욕보다는 적은 수치입니다.